자, 이제 4번 마지막 주자. 첫 번째 2레인. 네, 이어서 트랙에서는 남자 초등학교 400m 릴레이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참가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릴레이 부산 초읍초등학교, 2레인 해남동초등학교, 3레인 부산 토성초등학교, 4레인 경남 중림초등학교, 5레인 대구 구암초등학교, 6레인 논산 내동초등학교, 7레인 경북 인평초등학교, 8레인 개봉초등학교. 자, 출발되었습니다. 남자 초등학교 400m 릴레이 결승 경기. 자, 과연 어느 팀이 금메달을 차지할 것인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2번, 3번 주자 모두 연결이 되었고, 자, 이제 4번 마지막 주자. 첫 번째 2레인, 그리고 4레인. 자, 2레인 해남동초등학교 금메달. 금메달. 자, 그리고 2, 3, 2, 4위 치열하게 전개가 되었네요. 잠시 후 전광판을 통해서 1, 2, 3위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금메달은 해남동초등학교, 금메달 경남 죽림초등학교, 동메달 부산 토성초등학교 순이었습니다.